네, 임종석 전 실장이 서울 중성동갑 공천 배제 하루 만에 기자회견을 열어서 당에 한 번 더 생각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네.
이 요구에 이재명 대표 갈등과 반발은 필연이라면서 단호한 모습을 보였죠. 복잡하게 돌아가고 있는 민주당 상황부터 좀 짚어보겠습니다.
네, 최수영 정치평론가 강성필 민주당 국민소통위 부위원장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아까도 언급해드렸습니다만 임 전 실장 당 지도부에 이 공천 배제 결정 재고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했지만 이재명 대표의 이야기를 어, 보면 뭐 이미 끝난 것 같은데 상황을 어떻게 봐야 됩니까, 이 상황을?
저는 지금 임종석 실장이 전략적 인내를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그래서 지금 당장 뭘 이렇게 선택하거나 뭘 이제 받아들이기에는 지금 쉬운 상황이 아니니까 일단 좀 전략적 인내를 통해서 시간을 좀 벌고 그다음에 친문 세력들이 함께해서 뭔가 논의를 해보자 이렇게 지금 시간을 공을 그래서 지도부에 넘긴 것 같아요.
예. 음. 예.
그러니까 지금 뭐 이재명 대표의 여러 가지 지금 표현을 놓고 보면은 절대 뭐 재심이라든가 혹은 범, 의사 결정에 대해서 번복할 생각이 없거든요.
예. 음. 없어 보여요. 예.
뭐 지금 노웅래 의원서부터 지금 사실 당에 무슨 이의 제기를 했다 그래서 받아들여진 케이스가 한, 한 건도 없습니다.
음.
그렇다면 임 전 실장 문제를 한 달 동안 끌어온 것은 어떤 적절한 시기에 이 문제를 우리가 털고 나가겠다는 전략적 의지를 반영한 걸로 봐야지 이재명 대표가 이 부분을 가지고 다시 한번 재고한다든가 하는 쪽으로 갈지는, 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네. 음. 예.
앞으로 그래서 친문 진영의 집단 대응이 주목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전략적 인내라 이렇게 좀 지적을 해줬습니다만 임 전 실장요, 지역구 선거운동도 재개했습니다.
네.
아, 친문계 홍영표, 송갑석, 윤영찬 의원이 그 자리에 함께했습니다. 그 모습도 함께 보겠습니다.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의 한결같은 마음은 다 똑같을 겁니다. 민주당이 하나로 꼭 통합을 해서 이번 총선에서 이겨달라는 간절한 마음 한 가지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간절한 마음을 당 지도부에서 저는 받아주셨으면 합니다.
네, 근데 지금 상황을 좀 정리를 해보면 홍영표 의원의 지역구는 전략지역이 되면서 사실상 컷오프 수순에 들어갔고요.
음.
윤영찬 의원은 하위 십 퍼센트, 송갑석 의원은 하위 이십 퍼센트 통보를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내 대표적인 친문 세력들이 임 전 실장을 중심으로 좀 운집을 하는 모습을 보이긴 하고 있습니다. 당내 분위기는 어떤가요?
당내 분위기는 아무래도 그야말로 어수선한 분위기 그 자체입니다.
예.
이 짧은 시간에 최고의 갈등 고조가 벌어지는 정치적 사건은 공천 문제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이 친문 세력들이 구심점이 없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금 홍영표 의원이라든지 윤영찬, 송갑석 의원이 어려운 처지에 있지만 사실상 이것을 뒤집기에는 현실적으로 어려운 분위기가 아닌가 그렇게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네네. 예, 그렇군요. 그러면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어떤 언급을 할 가능성, 이건 있습니까?
아무래도 친문 세력들 중에서는 문재인 전 대통령께서 나서 주셔야 한다는 요구가 있는 건 사실입니다만, 하지만 그 문재인 대통령 가까운 측근들이 평소 그분의 성향을 봤을 때는 침묵할 것이다라고 지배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까? 네. 예. 음. 알겠습니다.
네.
임종석 전 실장이 선택지가 특히 많아 보이진 않는데 어, 일부에서는 그 당에 남아서 총선이 어떤 결과가 나오면 해서 그 다음 상황을 좀 모색해야 된다. 나가는 게 능사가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건 맞는 생각입니까?
그 저는 이제 이 이제 임종석 실장이 이제 그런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예.
탈당이라는 옵션을 선택하는 순간 여러 가지 선택지는 많아지지만
음.
네.
탈당하고 나면은 민주당의 적통성을 잇는다는 데 대해서는 상당한 또 이제 흠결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아마 이 두 가지 사이에서 고민할 것 같은데 저는 최후의 수단이 이렇게 생각도 됩니다.
음.
그러니까 임종석 실장은 이제 당에 남아 있고 나머지 지금 후보들이 이른바 친문 무소속 연대를 결성해가지고 공동 캠페인을 전개하는 방, 방법.
음. 어.
그러니까 과거에 박근혜 전 대통령이 당에, 당에 남아서 이른바 친박 연대와 친박 무소속 연대가 동시에 뛰면서 사실상 이십 석 이상을 얻는 그런 그 말하자면 기염을 토했거든요.
예. 예. 예.
그런 쪽으로 해서 어떤 식으로든 살아남아서 다시 추후에 이제 그런 어떤 그 다시 그 결과를 도모하지 않을까라는
음.
네.
생각도 있는데 지금 그렇지만 지금 워낙 민주당에 대한 이 막 공천에 대한 잡음이 세기 때문에 임 전 실장은 또 이 동력을 또 지금 어떻게 활용할까 이 고민도 할 것 같아서 아마 저는 이번 주말 안에는 이런 부분에 대한 선택지가 나올 것 같습니다.
음. 예, 네. 음. 아. 결정을 내릴 것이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이런 상황에서 공천 결과에 반발하는 이 비명계를 향해서 이 대표는 변화에는 소리가 날 수밖에 없다.
음.
이렇게 작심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이 대표 입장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모두가 후보가 될 수는 없습니다. 강물이 흘러서 바다로 가는 것처럼 또 세대 교체도 있어야 하고 또 새로운 기회도 주어져야 하고 특히 우리 국민들의 눈높이에 맞는 선수 선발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네, 화면으로도 보셨지만 이 대표 지역구 민생 행보로 지역구에 이제 헬스장에 나섰다가 러닝머신 위에서 임종석 전 실장 기자회견을 맞닥뜨리는 웃지 못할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예.
뭐 임 전 실장 이렇게 가면은 총선에서 이길 수 있냐 라면서 뭐 이 대표를 겨냥했지만 이 대표 갈등과 반발 어쩔 수밖에 없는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당내에서도 이 대표의 이런 발언에 대다수가 좀 동의를 하는 상황입니까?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동상이몽이라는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지도부는 현재 지금은 공천이 필연적으로 잡음이 생길 수밖에 없지만 이 국면이 끝나고 나서 삼월이 들어가면 국면 프레임이 전환이 돼서 정권 심판론으로 우리가 정면 돌파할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고, 친문 세력은 이재명만으로는 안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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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우리 친문이 함께 해야 된다.
음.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이러한 것들이 어떤 공천 과정에서 잡음으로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공천 잡음으로 보여지는 거는 뭐 있을 수 있는 일이죠.
네.
그런데 이 대표가요, 비명계를 겨냥해서 입당도 탈당도 자유라면서 질 것 같으니까 경기장을 안 하게, 경기 안 하겠다는 거 아니냐 이렇게 좀 작심 발언을 했어요.
음.
그러니까 일부에서 이제 야, 갈 테면 가라는 식으로 말을 하니까 저렇게까지 해야 되느냐 멘트가
음.
네.
이런 거에 대한 지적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공천이 잘 되고 잘못되고 될 수 있습니다.
예.
근데 중요한 건 왜곡되는 건 이건 다른 문제거든요.
음.
근데 지금 원래 공천을 이렇게 바꾸, 바꾸려고 그러면 방향성은 비전과 명분을 둬야 하고 그 수단은 소통과 설득이 돼야 그게 가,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예. 음.
근데 지금 민주당의 공천을 보면 일각에서는 삼무일불이라 그래요.
네네.
그러니까 무원칙, 무통합, 무목표에다가 불통만 있다.
네.
예.
음.
그래서 이런 지적은 제가 보기에 이 난장판 공천을 보면서 국민들은 대의민주주의의 붕괴를 보기 때문에 이건 매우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하지 이걸 일회성의 어떤 말하자면은 변화의 혁신이다, 변화와 혁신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저는 이거는 뭐 정말 그 올바른 표현 같지가 않아 보입니다.
예. 음. 음. 그렇군요. 예.
네, 어제 민주당 팔 차 공천 심사 결과도 발표를 했습니다.
예.
친문 핵심 홍영표 의원, 금품수수 혐의를 받는 기동민 의원, 친명계인 안민석, 변재일 의원이 사실상 컷오프가 됐는데 이들이 이제 친명이라는 이유로 희생을 강요해서는 안 된다라고 반발을 하고 있습니다.
음.
비명계 달래기 차원인가요? 어떻게 이렇게 또 컷오프가 됐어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기계적인 균형을 조금 이루려고 했던 노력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잘못된 건 뭐냐면 이러한 노력들을 후보자 검증위에서부터 저는 민주당이 실시를 했었어야 됐다.
네네. 음. 아.
음.
그러니까 지금 일각에서 민주당 공천 파동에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는 구조적으로 달랠 수 있는 카드가 없다는 거.
음. 음.
두 번째로는 이재명 대표 측근들의 자기 희생이 없다는 점인 거거든요.
예.
일례로 우리가 국민의힘만 보더라도 어쨌든 음. 형식적으로라도 뭐 장동민 사무처, 장동혁 사무총장이나 비서실장들이 경선을 하지 않습니까?
네.
네네네.
그런데 민주당의 이재명 대표의 주변에 계신 분들은 그런 자기 희생이 없었다는 점이 친문 세력으로서는 친문을 배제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어떤 공천 파동의 근거를 빌미를 제,
음. 음.
음.
아.
제공했다 이렇게 보여지는 거죠.
그러니까요.
네.
알겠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 이제 대표적인 비명계죠. 설훈 의원도 탈당 선언을 했습니다. 이 대표를 연산군에 비유를 했어요. 아부하는 사람들만 곁에 두, 어, 둔다. 이렇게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음.
글쎄요, 설 의원 발언은 뭐, 뭐 그 전에도 뭐 옮길 수 있다라는 얘기도 있었습니다만 발언은 강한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근데 사실 설 의원 발언이 뭐 사실 지금 탈당하는 입장에서 이재명 대표한테 고운 소리가 나올 수는 없겠죠.
예.
근데
예.
음.
저는 저 설훈 의원의 저 말에서 뭘 보느냐면은 원래 이 그 이 그 공천 상황에서 어떤 공정과 객관이 보여야 되는데 그게 보이진 않고 탐욕과 무원칙만 보인다는 게 지금 비명계 의원들의 얘기인 것 같아요.
음. 음. 네네. 음.
공천은 원래 공정해야 하고 또 공정해 보여야 하는데 공정하지도 않고 공정해 보이지도 않다는 이 가장 큰 문제를 연산군에까지 비유하면서 한 것 같은데 저는 어쨌든 지금 민주당은 가장 큰 변곡점에 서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민주당에서는 노무현 전 대통령의 사위죠. 곽상언 변호사, 친문 고민정, 윤건영 의원 등 다양하게 공천을 하고 있다. 이런 반박도 나오고 있습니다.
음.
어떻게 보세요?
사실요, 이 친문 세력들 중에 은연중에 지금 마음은 어떤 게 있냐면요.
예.
지금 본선에 가신 분들도 있고 또 경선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맞아요.
근데 이분들은 이건 다 본인들은 살아남을 것 같은 거예요.
음. 아.
그런데 이런 잡음들이 계속해서 커지면 본인들의 본선에서 국민의힘과의 대결에서 안 좋은 영향을 미칠 것 같기 때문에 사실 잠자코 있는 면이 있습니다.
예.
그 증거가 지난 의원총회에서 의원들이 절반밖에 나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네네. 아.
그렇기 때문에 이런 친문 세력들이 한편으로는 어, 공, 총선은 살아남는 자들의 무대이다.
음.
그러니까 이십이 대에 살아남은 친문 세력들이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음. 음.
그분들이 새 판을 짜면 된다라는 은연중에 어떤 마음이 있는 것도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그 은연중에 있는 마음을 이야기할 수 있다라고 하지만 제가 아까 좀 설명을 해주셨습니다만 친명과 친문이 보는 방향이 달라서 이 소리가 나는 것에 대해서 어, 얘기를 해주셨잖아요. 소리가 날 수 있죠. 소리가 날 수 있는데 소리가 크게 난다고 해서 이길 수 있느냐? 이건 또 아니잖아요.
음.
네.
그건 어떻게 내부에서는 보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구조적인 문제가 하나 있고요.
음.
두 번째가 자기 희생이 부족했다고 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민주당으로서는 사실 정치인에게 있어서 공천은 생명줄과 같은 건데 여기서 배제를 시켜버리면은 그 누가 사실 어, 공천에 대해서 어, 수긍을 하기 쉽지가 않지 않습니까?
그렇죠. 음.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은 민주당의 구조적인 문제가 좀 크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여당 소식도 짚어보겠습니다.
네.
국민의힘도요, 영남을 비롯해서 스물여섯 곳의 경선 결과를 발표를 했습니다. 구자룡 비대위원, 장예찬 전 청년 최고위원을 비롯해서 당대표를 지낸 김기현 또 대표, 또 주호영, 김은혜 이렇게 어, 이제 결과가 나왔어요.
네. 네. 네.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역시 글쎄 안정적인 공천이다 이렇게 봐야 됩니까?
그러니까 저는 <clears throat> 일각에서 그동안 우려로 제기했던 이른바 친윤 불패는 사라졌는데 현역 불패는 맞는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음.
음.
어, 저 민주당이 정말 그 말하자면 비명횡사가 사자성어라면은 그 국민의힘은 현역 불패가 사자성어가 된 것 같은데
예. 네네.
음.
어찌됐건 지금 변화와 혁신의 모습들이 현역들이 계속 이게 지금 살아남는 생존율이 높으면서 별로 보이지가 않는데 그나마 뭐 그 장예찬 전 최고라든가 그다음에 구자룡 변호사 같은 젊은 인재들이 조금
예.
음.
수혈됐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정적 공천, 소리가 나지 않는 공천까지는 좋은데 과연 이런 것들이 국민 눈에 어떤 그 에너지의 동력으로 쇄신과 혁신으로 비춰질 수 있을까?
예. 네네. 그러니까요.
이 부분은 조금 과제로 남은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현역 불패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만 현역 불패 비판이 잇따르자 공관위에서는 현역 교체만이 쇄신은 아니다 이렇게 반박을 했습니다. 이철규 공관위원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역 교체라는 게 교체가 마치 지상에서 최고의 선인 것처럼 <clears throat> 최고선인 것처럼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 선거는 이겨야 되는 겁니다. 제일 강한 자가 선거에 나가는 것이 그게 절대 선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꾸만 현역을 바꾸지 않는 것이 쇄신이 안 된다라고 하는 말에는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음.
네, 앞서서 한동훈 위원장이 이기는 공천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친윤계 뭐 핵심이기도 한 이철규 공관위원. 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강한 자가 선거 나가는 게 절대 선이다라고 말을 하기도 했는데 상대당 입장에서는 어떻게 들으신 듣고 계세요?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린 말입니다. 그러니까 강한 자가 당연히 선거 나가는 건 맞는데 이 말은 수도권에서는 어, 맞는 말이고 비수도권에서는 틀린 말이에요.
<laughs> 예. 음.
그러니까 수도권에는 국민의힘 현역이 별로 없기 때문에 뭐 이런 말 현역들이 나가는 게 맞겠죠.
어. 아. 음.
하지만 비수도권은 사실 어차피 국민의힘의 강세 지역이기 때문에 물갈이를 해줘야 되는 것이 맞아요.
예.
근데 이렇게 현역을 교체하지 않은 이유는
음.
네.
무엇이냐. 민주당이 보기에는 어쨌든 김건희 여사 특검법과 관련해서 그 표타, 표가 이탈하는 걸 방지하기
예.
네.
위해서, 두 번째로 그 이준석 신당에 대한 견제, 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어부지리로 현역들이 불패가 된 것 같, 불패가 됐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예.
음.
그러면 이제 앞으로 이제 티케이라든가 이제 피케이 남은 지역에 대한 공천에서도 조금은 뒤로 밀어서 그 소위 말해서 김건희 특검 관련돼서 그거를 보면서 할 것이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미 국민의힘에서는요, 이 현역 불패라는 말이 이렇게 지배적으로 되면서 다음에 어떤 현역들이 공천에서 배제가 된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큰 숫자가 아닐 것이고 그 작은 숫자들도 어쨌든 지도부에 반발하기는 어려운 분위기가 이미 잡혀버렸다 이렇게 분석하고 있습니다.
예. 음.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자, 이런 가운데요. 여당의 텃밭인 이 강남과 영남에서 국민추천제를 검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공천 갈등의 불씨가 될 수 있다 이런 평가도 나오는데 글쎄요. 뭔가 좀 변화된 모습, 너무 안정적이다 이런 것에 대해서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정당이 공천을 하는 방법 중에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예.
이른바 제도의 길이 있는데 제도의 길은 뭐냐면 이제 open primary 같은 이제 경선
음.
네.
절차를 통해서 사람을 정하는 겁니다.
음.
지금 국민의힘이 택한 방식이죠. 근데 두 번째가 사람의 길이 있는데 이거는
네네.
음.
전략적으로 전략 공천을 하거나 단수 공천을 당의 지도부에 의중대로 하는 겁니다.
네.
이게 사람의 길인데 이거는 인위적인 물갈이가 쉽습니다.
음.
근데 이게 또 잘못 운용하면 반발이 또 세죠. 이 과정에서 저는 지금 국민의힘은 좀 안정적으로 제도의 길을 택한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우리 당의 안정적인 지역이라 할 수 있는 곳에서는 무언가 물갈이 포기한다면은 국민추천제 같은 이른바 사람의 길을 통해서 조금 수혈할 수 있는 방법도 있는데 다만 그렇다면 여기에 여성이라든가 인재라든가 저, 젊은 청년이라든가 또 뚜렷한 방향성과 비전을 갖고
예. 음. 아. 예. 예. 음.
음.
그런 식으로 공천을 하는 것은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어떻게 하겠지 이런 거에 대한 구체적인 얘기 나온 게
음.
그래서 제가 빨리 이 불확실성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당이 기준을 마련해 줘야 합니다.
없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어느 폭까지 할 건지, 대의원단 어떻게 구성할 건지, 추천단 어떻게 할 건지, 그다음에 결정 방식은 어떨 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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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빨리 이 불확실성을 제거를 해줘야지 남은 분들이 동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한동훈 위원장 대 행보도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한동훈 위원장, 광주를 시작으로 지역별로 개최할 예정이었던 총선 필승 결의대회 일정 취소했습니다.
음.
그리고 당원 중심이 아니라 시민들 많이 볼 수 있는 일정 검토 중이다라고 전해지고 있는데 행보 어떻게 보세요?
네, 저는 전 국민의힘으로서 어쨌든 강세 지역이 아닌 호남을 방문하는 것은 전 좋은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또 지도자가 많은 민심을 경청하는 기회를 많이 갖는 것도 긍정적인 일이에요.
네네. 예.
다만 이번에 광주에 가셨을 때는 시민들을 만나는 것도 좋지만 어, 광주시장을 한번 면담을 해가지고 광주 지역에 어떤 현안이 있는지를 한번 들어보고 또 국민의힘 차원에서 적극적으로 협조를 약속하는 것도 광주 시민들이 보기에는 좋아, 좋아하실 것 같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예. 음. 음. 알겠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제삼 지대 이야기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혁신당 이준석 대표가요, 거대 양당의 선거 공천을 놓고 여의도 사람들끼리 탐욕 경쟁하고 있다, 이런 주장을 내렸습니다. 어, 거대 양당 공천 윤곽이 이제 속속 드러나면서 탈당한 의원도 좀 많아지고 있는 상황인데, 글쎄 제삼 지대가 뭐 동력이 떨어졌다 이런 지적도 있기는 합니다만 어떻게 변화가 있을 수 있을까요?
저는 기본적으로 이제 그 지금 양당이 공천의 문제에 있어서는 민주당이 훨씬 파열음이 있고 국민의힘은 좀 조용한 편인데 어쨌든 지금 또 제삼 지대도 분화가 또 되지 않았습니까?
네. 네. 음.
이낙연의 새로운 미래와 이준석의 개혁신당. 근데 제가 보기에 이삭죽기라는 표현이 참 좀 그렇긴 한데 어쨌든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이준석 대표 입장에서는 국민의힘의 이탈자가 좀 많이 나와줘야 되는데 그게 좀 현실적으로 녹록치 않아 보이고 오히려 이, 저, 이낙연 대표의 새로운 미래는 지금 민주당의 이탈자를 받아들일 수 있는 원심력이 좀 생겼어요.
음. 네네네. 음. 어.
그 두 가지 차이가 좀 공존하는 건데 어쨌든 이 제삼 지대가 양쪽에 있는 모든 이탈자들을 끌어들일 수 있는 제삼 지대 빅텐트는 사라졌기 때문에 이제는 각자가 얼만큼 도생할 수 있는 그런 저 경쟁력을 갖추느냐가 이제는 관건이 됐습니다.
음. 음. 예. 그렇군요.
네.
예.
새로운 미래 측에서도 입장에서도 이제 민주당 탈당 의원들이나 뭐 야당 출신 인사들 어느 정도 끌어모을 수 있나 여기에 관심을 줄 수밖에 없을 것 같거든요.
음.
민주당 입장에서도 이 부분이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저는 민주당에서 탈당자가 나올 수는 있죠.
음.
근데 그 탈당하신 분들이 이낙연 대표의 신당으로 간다는 것은 저는 아주 많아야 한 자릿수 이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수도권에서는 그 신당에 가거나 무소속으로 출마를 했을 때 앞으로 당선 가능성이 매우 낮습니다.
음. 네네. 예.
그럴 바에는 차라리 어, 절치부심하는 마음으로 남아서 다음 기회를 노리는 것이 현실적이고요.
음.
또 이제 신당 같은 경우는 자꾸 이 본인이 원래 있었던 진영에 있는 표를 가져오려는 노력보다는 중도 무상, 무당층에 있는 표를 확장시키는 노력을 해야지 그 다음에 나중에 지지자들도 따라와서 예를 들어서 지역구에는 뭐 민주당이나 국민의힘을 선택을 하고 비례대표는 이준석이나 이낙연 신당을 선택하는 이런 전략이 효과적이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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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겠습니다.
네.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이준석 대표가요, 대구로 갈지 또 뭐 화성 동탄에서 출마할지 뭐 이거 가능성 여러 가지 열려 있다고 합니다.
음. 네.
이준석 대표가 지역구에 출마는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어디로 가는 게 맞는 건지 이런 것에 대해서는 밖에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네. 그 이준석 대표가 만일 이제 그 비례로 가잖아요.
예.
네.
그러면 이 정당 비례 정당이 되는 거예요. 그, 그러면 이건 의미가 없죠.
그러니까. 음.
그러면 그 김종인 위원장 같은 분을 뭐하러 영입했습니까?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저는 동탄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왜냐하면
그렇습니까?
음.
여기가 젊은 지역 인구 분포에다가 바로 옆 지역구에 이원욱 의원 있죠.
예.
그 옆에는 또 양향자 의원이 용인갑입니다.
예.
그래서 이른바 수원의 그 남부벨트를 통해서 젊은 혁신의 바람을 한번 이준석 대표가 할 건지 그걸 고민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음. 음. 근데 거기가 화성 을이하고 정인가요?
네.
그 분당 나눈다는 건 아니고, 예.
분구가 되는 거죠. 이게 선거법 오늘 아마 통과될 것 같은데 그 통과가 될 때 이게 분구가 아마 확정이 될 겁니다.
아, 통화됩니까? 예. 아, 예.
그렇다면 이제 출마 가능성이 더 높아지겠죠.
네.
알겠습니다. 자, 두 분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